우리 인생은 사건들의 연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인생길은 사건의 연속들입니다. 때로는 아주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또 삶에 아주 어렵고 힘든 문제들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가능하면 우리 인생길에서 좋은 경험들만 하기를 원하지만 그것이 내 뜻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어, 내가 이렇게, 내 삶에서 이렇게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러나 그 사건에 대한 해석은 우리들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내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사건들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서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한 그 해석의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사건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삶의 어떤 사건들을 해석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원리는 서둘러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서둘러 판단하지 말라. 여러분 아마 새옹지마라고 하는 그 말의 뜻을 잘 아실 겁니다. 어느 노인이 기르던 말이 국경을 넘어서 어, 변방 넘어 오랑캐 땅으로 도망을 했습니다. 이 노인이 잘 기르던 말, 말을 잃었, 잃게 되었으니 화를 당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몇 달이 지나지 않아 이 도망갔던 말이 이제 암말 한 필을 거느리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이 일이 복이 되는 것처럼 보였지요. 그러나 며칠 후에 아들이 또 그 말을 타다가 말에서 떨어져서 그만 다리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또다시 이 일이 화가 되는 듯 싶었습니다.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제 북방 오랑캐가 침입을, 침략을 해왔을 때 그 아들은 다리가 부러졌기 때문에 전쟁터에 나갈 수가 없어서 목숨을 부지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온 어떤 복, 화, 그것이 평생 갈 것처럼 보이고 또 변함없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 환경들에 의해서 우리가 너무, 물론 기쁠 때는 기뻐해야 되지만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성경에서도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잠언 이십칠 장에 보시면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바는 지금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마냥 좋을 것으로만 생각해서도 안 되고, 또 지금 아주 어려운 일을 만났다고 해서 그 일이 계속해서 지속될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계속 낙심하고만 있어서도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성도들은 좋은 일을 만날 때나 나쁜 일을 만날 때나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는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어려운 일을 주셨는가? 라고 질문을 해보아야 하고요. 또 어떤 복이 되는 일을 만났을 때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런 복을 주셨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성도들이 이렇게 살아가면 우리 환경에 큰 환경의 변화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고침을 받은 사건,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사람이 병고침 받는 사건에 대한 해석이 바로 오늘 이 성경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을 설명하는 또 해석하는 베드로의 이 설교 말씀, 이 내용을 잘 살펴보면 우리가 굴곡 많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지나가야 할지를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늘은 두 번째 주일입니다. 거의 두 주간이 지나갔지만 오늘 말씀을 또 함께 나누면서 이천이십일 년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때가 꽤 많습니다. 인생이 잘 풀려나가는 때가 많죠. 기적을 경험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자, 이런 때일수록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특별히 예수님만 드러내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 속에 있는 좋지 못한 습관 가운데 하나는 내가 영광을 받으려는 그런 속성입니다. 인정받고 싶어하고 칭찬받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마음이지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아주 우리가 조심해야 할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영광을 내가 자칫 잘못하면 가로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사도행전 말씀에 이어서 나오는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것은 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를 받는 정말 놀라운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면서 크게 놀라죠. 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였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야말로 온 동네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수십 년 보고 지내왔던, 걷지도 못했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서 벌떡 일어나서 뛰고 걷고 하니까 정말 온 동네 큰 이슈가 아닐 수 없었던 거죠. 이 상황에 베드로와 요한은 순식간에 아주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이 기적을 베풀 때 여러분 기억나시죠? 분명히 베드로는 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명령을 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베푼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눈에는 누가 먼저 보입니까? 베드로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베드로의 기적으로 여겨졌던 겁니다. 온통 사람들의 관심이 베드로에게로 향합니다. 내가 일부러 이렇게 잘난 척하기 위해서 이런 기적을 베푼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의 관심이 나에게로, 베드로에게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 이런 상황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제가 이런 상황이었다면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본다면 아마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모른 채 하고 사람들이 저를 향해서 어 목사님 대단합니다 그러면 모른 척하고 그냥 칭찬과 찬사를 받으면서 즐거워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도들에게 이와 같은 순간이야말로 정말 정신을 잘 차리고 하나님께서 왜 이런 사건들을 주셨는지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할 시간입니다. 다행히 오늘 말씀에서는 베드로가 아주 좋은 반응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사람들을 향해서 이 일은 나의 능력이나 나의 경건 때문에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라고 강력하게 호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기적의 원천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은 곧 하나님께서 이 기적을 일으키실 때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 즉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들이 내 삶에서 어떤 특별한 기적, 잘 되는 일, 성공적인 일들을 만날 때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나에게 주셨을까? 무슨 뜻이 있을 텐데 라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되고, 또 동시에 그 영광을 내가 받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기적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실 왕이십니다. 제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살아가시면서 정말 어려운 때일 텐데 이런 때에 정말 기적을 많이 체험하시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혹여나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어떤 막혔던 부분들이 있다면 올해는 정말 그 막혔던 부분들이 시원하게 뚫려지고 해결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이런 기적을 체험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찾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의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이처럼 기적적인 일만 계속 일어나면 참 좋겠지만, 그러나 성도의 인생에도 환난과 시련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인생에서 그런 어려움을 만나신다면 그 가운데서도 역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또 환난과 시련을 만났을 때는 그 환난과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는 그런 계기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기적과 성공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처럼 성도의 환난과 시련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성도의 삶에 어떤 시련이 찾아오는 것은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시련과 환난 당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잘 유지시켜 가기 위해서 환난과 시련을 그대로 남겨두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경우이든 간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시련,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한다는 것은 다 동일한 결과물입니다. 자, 비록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환난과 시련을 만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환경과 그 사람을 치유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호세아 말씀 보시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백성에게 반드시 징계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찢으시고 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도로 낫게 하시고 싸매어 주시는 분도 분명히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 분, 죄 때문에 환난 시련 당하는 그 사람들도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어떤 죄와는 상관없이 환난과 시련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결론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또 나면서 맹인이었던 사람을 치료하실 때에도 주변에서 제자들이 이 사람이 이렇게 맹인이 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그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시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에서도 나의 죄와는 상관없이 당하는 그 환난과 시련을 통해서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성도로 하여금 치유를 경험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아주 가끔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환난과 시련이 오히려 은혜를 유지시켜 나가는데 쓰임을 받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바울의 경우에는 육체의 가시가 있어서 너무나 괴롭게 괴롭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육신의 이 아픔을 제거해 주기를 간절히 기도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답변은 너에게 은혜가 족하다라는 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여전히 육체의 가시, 육신의 연약함을 품고 살아갔던 겁니다. 그런데 그가 고백하는 걸 보십시오. 그 병, 비록 그 병이 치료받지는 못했지만 오히려 그런 상황이 본인에게는 더 큰 은혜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지금 약하지만 이 가운데서 강한 것을 경험하고 강한 것을 자랑을 한다는 말씀을입니다. 이 바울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치유를 받지 못했지만 치유받지 못한 그것이 오히려 은혜를 유지하고 그의 영혼을 치유하는 역설적인 이야기가 됩니다. 결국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형태로든 성도가 만난 그 환난과 시련을 치료하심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에게도 걷지 못한다는 그것 자체는 큰 불치병이었고 평생을 힘들게 살아야 하는 환난과 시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환난과 시련이 오히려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이 기적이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한 것이다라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서 이 사람은 이 병치료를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나에게 있는 그 모든 연약함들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기 위한 좋은 도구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무조건 성도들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내가 이것이 왜 치료가 되지 않지? 치료가 되지 않는 그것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또 다른 어떤 부분을 치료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올해도 어쩌면 우리가 가시밭길을 걸어야 할 수 있습니다. 걷다 보면 찢기고 상처받는 일들이 많이 생기겠지요. 성도들도 가시밭길을 걷지 않으면 참 좋겠지만 그 길을 걸어야 하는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 앞에 그런 일들이 다가온다면, 그 가시밭길이 다가오고 여러분들이 환난과 시련을 마주치게 된다면 이런 마음을 가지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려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정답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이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서 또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의 일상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뭐 대단한 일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늘상 일어나는 일은 아닌 것 같고요. 또 큰 환난과 시련이 다가오기는 하지만 또 늘상 그런 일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평범한 일상, 뭐 별일 없이 살아가는 경우가 아마 가장 많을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았을 때는 예수님을 드러내고, 또 큰 환난을 만났을 때에는 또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는 그런 기회로 삼고 그러면 될 텐데, 우리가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뭐 큰 은혜를 받은 것도 아니요 큰 환난을 당한 것도 아닌 일상적인 삶을 살아갈 때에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자, 여러분, 성도는 일상적인 삶을 살아갈 때 평상시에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고요? 평상시에 회개하는 삶. 여러분, 죄를 지었을 때 죄 지은 사람을 향해서 회개하시오 그러면 아마 여러분 쉽게 이해를 하실 겁니다. 회개하는 사람이 죄를 짓는다는 것은 쉽게 이해가 되는데 평상시에 회개한다는 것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사실 더 중요한 것은 평상시에 회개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평상시에도 우리는 늘 죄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지요. 그런데 그냥 평상시에 별일 없이 그냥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내가 죄를 짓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그 죄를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성경 이야기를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병자를 고치신 목적은 그 사람의 아픈 다리만을 고쳐주기 위함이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또 이 사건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이유는 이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결론 부분을 보십시오. 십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결론적인 내용이죠. 너희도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 사함을 받고 새롭게 되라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인생이 죄 용서를 받고 새로운 삶을 경험합니다. 여기서 새롭게 된다는 말은 영어로 리프레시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를 해야 새롭게 되는 회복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이 회개와 또 새롭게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은 불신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도 날마다 경험을 해야 할 부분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한 회개는 단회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방향을 그렇게 잡으면 그 구원받는 회개는 단회적이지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늘 죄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로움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늘 우리는 죄를 짓고 살아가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어떤 큰 시련이라도 오면 아이쿠, 내가 무슨 큰 잘못을 해서 그랬나 보다 한 번쯤 돌아보게 되는데, 우리 삶에 평범한 일상으로 채워지면 큰 문제도 없고 뭐 큰 좋은 일도 없고 그저 그런 일상을 살다 보면 내가 죄를 짓고 살아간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그냥 뭐 그냥 믿음 좋게 잘 살아가니까 별 일이 없나 보다 라고 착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성도들은 더 조심해야 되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깨어 있을까요? 자기 자신을 말씀에 잘 비추어 보면서 살아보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거울을, 거울에 얼굴을 비추어 보아야 내 얼굴에 때가 묻은 것을 알 수 있는 것처럼 말씀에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아야 자신의 죄와 연약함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말씀에 보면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는 은혜가 더욱 넘쳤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회개를 할수록, 말씀 앞에서 자신의 죄를 발견할수록 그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깨달을 수가 있고 경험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한 가지 안타깝기도 하고 재미있는 사실은요, 정말 회개할 것이 많아 보이는 사람은 정말 죄를 많이 짓는 사람인데, 아, 내가 회개해야 되겠어, 회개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저 사람은 너무 착하게 살아가는데 괜찮은 사람 같은데 더 본인 스스로는 더 회개할 것이 많다고 이게 늘 회개하는 그런 모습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분명히 회개할 것이 너무나 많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죄 지은 것 별로 없어, 왜 이런 반응들이 나타날까요? 말씀의 거울을 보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비추어 보지 않으니까 뭐가 죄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그 죄를 잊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러나 말씀을 늘 들여다보는 사람은 회개할 것들이 계속 생깁니다. 내가 죄를 안 지으려고 하고 또 안 지으려고 하지만 내가 이런 부분도 하나님 앞에 범죄였구나, 이런 부분도 죄였구나 계속해서 깨닫게 되니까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늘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면요, 그 인생은 죄로부터 점점 멀어질 뿐만 아니라 죄 사함의 은혜도 더 깊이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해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자신을 비추어 보심으로 늘 회개하는 것이 여러분의 일상이 되는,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삶의 사건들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기적과 성공을 경험하실 때 여러분들의 그 삶을 어떻게 해석을 하십니까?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계기로 삼으십시오. 만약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환난과 시련이 다가오신다면 역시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뜻을 물으시고 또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는 계기로 삼으십시오. 이런저런 일, 별다른 일 없는 평범한 일상 가운데에서도 늘 말씀에 여러분의 삶을 비추어 보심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시고, 그렇게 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깊이 있게 누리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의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한 해가 시작되었고 이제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또 어떻게 해석할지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마음 가운데 결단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형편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우리 인생길을 잘 걸어나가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